불과 몇 일 전에도 진격의 거인 영상 하나가 저작권으로 인해 삭제 조치될 정도로 본 채널은 유튜브에게 과도할 정도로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너무 과도한 사랑이 부담되었던 저는 본 채널을 5개월 넘게 방치하고 있었는데 작년에 업로드한 귀칼 비판 영상의 조회수가 놀랍게도 좀 올랐더라고요. 하지만 조회수보다 더 놀라운 것은 댓글창이었습니다. 재미없으면 보질 말든가. 조잘조잘 말 많네. 뭐하러 다른 애니를 까는 거임? 안 보면 되는 일인데 누가 억지로 시청이라도 시켰음? 당신이 방구석에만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 이딴 영상 만들지 말고 그냥 맘속에서만 싫어해라. 큰 성공을 거둔 작품이 평작이라고 하는 홍대병. 방구석 찐따다운 사고방식 잘 어울려요. 이 기준이 다른 사람이랑 모두 일치 안함. 후반 전개는 나히아가 귀칼 보고 서사가 어쩌고 할 처지가 못됨.
나히아와 비교.
느금 본 댓글들에 해명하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너의 평가기준이 진리가 아님. 누구에게는 귀칼은 충분히 잘 만든 작품임. 이 말은 반박할 수가 없는 사실임을 쌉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작품을 평가하는 기준을 크게 두 개로 나눠본다면 작품의 객관적인 완성도와 취향에 부합하는 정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전 영상에서 귀칼의 비판점으로 뽑은 단순한 갈등 구조는 귀칼의 객관적인 완성도에 대한 비판에 해당됩니다. 이에 동의하지 않는 분은 귀칼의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귀칼을 높게 평가할 것이고, 제 비판점에 동의하시는 분이라도 귀칼의 액션, 캐릭터, 작화, 배경 등 작품이 가진 여러 요소들이 자신의 취향에 부합하는 부분들이 많다면 귀칼을 충분히 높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저를 예로 들자면 마이클 베이 감독의 트랜스포머 시리즈, 짧게 트포 시리즈와 베놈 시리즈가 있습니다. 높은 개연성, 입체적인 캐릭터, 잘 짜여진 갈등 구조, 뛰어난 연출을 갖춰 고평가받는 완성도 높은 작품들과 달리 두 시리즈의 객관적인 완성도는 처참합니다. 지루하고 단순한 데다가 개연성마저 증발한 스토리, 뇌가 있는지 의심되는 멍청한 캐릭터들, 전작의 설정을 번복해 시리즈인데도 불구하고 일관성이 떨어지는 등 두 시리즈의 완성도는 절대 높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액션이 화려하고 멋지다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이 너무 크기 때문에 두 시리즈의 완성도에 대한 점수는 4, 5점 평작 정도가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변신 로봇, 폭발, 액체 괴물을 좋아하는 제 취향을 저격하는 시리즈이기 때문에 취향 부분에서 3, 4점을 추가해 저에게 있어서 두 시리즈는 7, 8점짜리 수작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귀칼, 트랜스포머, 베놈 모두 완성도가 떨어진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귀칼은 제 취향에 맞는 부분이 거의 없어 더 낮게 평가하는 것이고, 트포와 베놈은 취향에 맞는 부분이 많아 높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타인에게 작품을 설명하거나 추천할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타인의 취향이 자신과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내린 평가가 타인과 똑같이 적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인 완성도는 꼭 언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트랜스포머, 베놈을 남에게 추천할 때 꼭 이 말을 덧붙입니다. 액션 쩔고 눈뽕 장난 아니야. 근데 스토리 쓰레기고 설정 번복하니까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면 안 보는 게 좋아. 아니면 나처럼 변신 로봇, 액체괴물, 폭발 엄청 좋아하면 봐도 돼. 이것만으로 다른 단점을 커버해버리더라. 네 기준이 다른 사람이랑 모두 일치 않아. 맞는 말입니다. 작품을 평가하는 것은 객관적인 완성도, 취향, 크게 이 두 가지이고, 완성도는 객관적이기 때문에 옳고 그름을 따질 수 있지만 취향은 주관적이기 때문에 옳고 그름을 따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작품을 평가하는 것에 취향이 들어가는 이상 그 어떠한 평가 기준도 진리일 수가 없습니다. 완성도가 아무리 떨어지는 작품이라고 하더라도 취향 저격당한 사람에게는 충분히 명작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든 비판 영상은 단 한 명의 주장에 불과하며 진리가 아님을 전제로 깔고 있습니다. 제가 비판하는 부분은 귀칼의 객관적인 완성도가 평작 수준이라는 점이고, 이에 동의하지 않으신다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비판 영상을 만들지 마라. 이 의견은 반박할 부분이 너무 많을 정도로 매우 잘못된 의견입니다. 이는 트랜스포머 5 최후의 기사와 베놈 3 라스트 댄스를 보면 매우 명확해집니다. 트포와 베놈 시리즈는 지속적인 비판을 받아 평론가 점수는 늘 바닥을 찍었지만 작품이 가진 장점이 단점을 능가할 정도로 취향 저격 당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작품의 단점을 욕하면서도 결국 영화관에 보러 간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트포 1만 해도 스토리가 무난한 수준이었지만 트포 2, 3, 4를 거치면서 개연성이 박살, 전작 스토리 및 설정 무시, 기습 미군 숭배 등 속편이 나올수록 용두사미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1편 7억, 2편 8억, 3편 11억, 4편 11억, 총 37억 달러, 지금 환율로는 5조 1천억 원을 벌 정도로 압도적인 흥행 기록을 보였기 때문에 트포 시리즈 제작진들은 수많은 비판을 무시하고 트포5를 제작하게 됩니다. 베놈도 비슷합니다. 베놈 1은 작품 중반만 해도 무난한 수준이었지만 후반부에 갑자기 지구를 지키겠다는 망언을 시작으로 이해 안되는 캐릭터 변화, 멍청한 각본을 코미디로 무마하는 등 가면 갈수록 퀄리티가 낮아졌지만 1편은 8억 달러, 2편은 코로나로 인해 전작 최대 흥행국인 중국에서 개봉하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5억 달러를 버는 등 높은 인기를 자랑했기 때문에 베놈 시리즈 제작진은 베놈 3를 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7년에 개봉한 트포5는 트포4가 명작으로 보일 정도로 폐기물이었고, 한 달 전 개봉 3를 베놈 당일날 보러 간 저는 이딴 쓰레기에 시간과 돈을 쓴 제 자신이 싫어지게 되었습니다. 전작 스토리 설정 개무시, ADHD 걸린 초딩이 쓴 것 같은 각본, 가지고 있던 몇 안되는 장점마저 퇴보하거나 완전히 없어진 이 쓰레기 영화들은 지금 생각해보면 필연적인 결과였습니다. 대충 만들어도 잘 팔리는데 제작진 입장에서 비판을 수용할 이유도 없고 매너리즘에 빠져 얘네들은 어차피 로봇이라 액계 보러 올 거니까 하던 대로 하자 하는 생각이 팽배했기 때문입니다. 두 시리즈를 좋아하는 이유로 단점을 덮어준 결과 트포 시리즈는 10년차에, 베놈 시리즈는 6년차에 저같은 골수 팬마저 등 돌리게 만드는 쓰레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I need more money.
To Hajime Isayama.
제 프로필로 할 정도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진격의 거인은 두 시리즈와 완전히 반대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진격의 거인은 귀칼, 트포, 베놈과 달리 대중이든 평론가이든 모두 고평가하는 작품으로 진격의 거인에 대한 비판은 비교적 적은 편이었습니다. 서로 모순되는 일부 설정, 뜬금없이 나온 특수능력 등 비판할 부분이 없는 작품은 아니었지만 다수에게 칭찬받으며 2021년 원작 만화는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말에서의 연출과 몇몇 대사로 인해 많은 독자들이 작품을 오해하게 되었고 원작자 이사야마 하지메는 수많은 팬들에게 결말에 대한 비판을 받게 됩니다. 10년 넘게 호평과 칭찬을 수없이도 받아 결말에 문제가 없다고 고집을 부려도 이상하지 않았지만 이사야마는 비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2년 후 방영된 애니메이션에서 많은 대사와 연출을 수정해 진격의 거인을 논란 없이 더 깔끔하게 마무리하게 됩니다. 애니메이션의 결말이 원작과 같다고 하더라도 저는 진격의 거인을 여전히 좋아했을 테지만 원작자가 합리적인 비판을 수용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좋아하는 작품을 더 좋아할 수 있었습니다. 비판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시청자들의 비판에서 눈을 돌리지 않고 제 영상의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문제점이 무엇인지 생각하는 자세, 비판을 수용할 수 있는 자세가 있었기 때문에 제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만 시간이 갈수록 영상 퀄리티가 더 올라갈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인 것처럼 타인의 비판을 수용하고 자기 자신을 비판하는 것이 성장의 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완벽하지 않고 완벽해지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완벽해지려는 노력이, 완벽해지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작품을 더 좋아하기 위해 합리적인 비판이 필요하고 높은 인기로 인해 창작자를 매너리즘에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비판해야 되는 점은 비판해야 합니다. 세 번째, 나히아 쓰레기. 이 말은 반박할 수가 없는 사실임을 쌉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나히아 결말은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고 결말 나기 전부터 점점 개연성 떨어지고 전개도 늘어져서 제 안의 평가가 많이 낮아진 작품입니다. 다만 4기까지만 해도 잘 만든 소년 만화였으며 캐릭터와 갈등을 다루는 면에서 귀칼보다 더 뛰어났습니다. 비판 영상에서는 2기와 3기의 내용을 귀칼과 비교했는데 이 부분은 지금도 잘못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나히아는 많은 매력을 가진 작품이었지만 지금은 딱 두 개의 매력 포인트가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엔데버, 쇼토, 다비로 구성된 토도로키가의 매력적인 서사와 레이디 나강이나 미르코같이 개꼴리는 느금, 저는 이 의견을 이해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누가 진격의 거인을 비판하면 저 또한 발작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그랬던 것처럼 이 댓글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 비판을 받을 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반응이라고 생각하며 인기 작품을 비판하는 영상을 만든 만큼 욕을 먹을 것을 각오했습니다. 그리고 2013년부터 롤을 플레이한 사람으로서 이 정도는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수준의 욕이니 댓글을 단 사람들을 혹시라도 공격할 생각이시면 그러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Don't do it.
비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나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작품, 명작이라고 생각하는 작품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제 메인 채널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 해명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